윤석열 우리 당선인이 용산에서 일을 하게 되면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데 이것들이 그리고 그게 마지막 상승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치고 팀의 김기원입니다. 자, 요즘 용산이 좀 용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예, 아무래도 어, 우리 윤석열 당선인으로 인해서 용산이 좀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데, 그래서 용산에 대한 아, 좀 디테일한 이야기를 제가 좀 드려보려고 하고 있고요. 자, 먼저 어, 용산은 지금 이제 케이비부동산, 호가 위주인 케이비부동산 지수 데이터로 봤을 때는 여전히 예, 상승폭이 굉장히 컸다가 최근에 좀 많이 좀 줄어들긴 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전세도 상승폭이 많이 좀 줄어들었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고, 어, 이 전세 대비한 저평가 인덱스를 볼 때는 어, 데이터로 봤을 때 사 년 정도 보는 게 제일 정확하거든요. 그래서 사 년 정도치를 보도록 하겠고요. 예, 매매가에 대비해서 전세가가 이십육 퍼센트 정도 고평가되어 있다. 누구 데이터로? 케이비부동산 지수 데이터로. 그래서 실제 사용가치 전세에 비해서 매매가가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 고평가되어 있고, 이게 용산이 전국에서, 아, 서울에서 지금 한 팔 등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 많이 서울에서 고평가된 건 아니고 서울에서 훨씬 더 고평가된 지역이 많습니다. 노원구, 영등포구, 강동구, 도봉구, 동작구 이런 데가 실제 사용가치인 전세 대비해서 매매가가 가장 좀 거품이 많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자, 소득 대비해서 어때요? 십오, 십사, 십오, 십육 이럴, 이렇게 쌌어요. 근데 지금 가장 비싸죠? 예. 내 집 마련 같은 건 이때 이럴 때 사셔야 되고요. 소득 대비 너무 비싸고 물가 대비해서도 지금 평균보다 꽤 지금 밑에 있는 이런 상황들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용산에는 와, 입주 물량이 없네. 예, 입주 물량이 없어요. 예, 이거는 새 아파트가 없다. 예, 이거는 상당히 좀 좋은 거죠. 그래서 용산이 보면은 와, 이십삼 입주 물량이 거의 없어요. 지금 도봉구, 금천구, 용산구, 구로구, 양천구, 송파구, 금, 강서구 이런 데가 지금 입주 물량이 서울에서도 유난히 없는 데거든요. 그래서 용산은 와, 새 아파트가 진짜 없군요. 미분양은 뭐 아예 없고, 예, 거래량은 보신 것처럼 최근에 굉장히 많이 지금 좀 줄어들고 있고, 어, 용산에서 왜 이렇게 인구가 많이 빠지죠? 보시면 인구가 이렇게 쫙 빠지죠. 예, 특히나 이십일 년부터 지금 인구가 굉장히 많이 지금 빠지고 있다. 다만 괜찮은 건 뭐다? 이십, 이천십칠 년부터 세대수는 증가하다가 조금 한 이십일 년 이월까지 증가하다 세대수도 좀 줄어들고 있어요. 어. 그래서 최근 이십일 년부터 보니까 이십일 년 한 삼월 달에서 보니까 용산구가 어, 인구수도 줄어들고 있고 세대수도 줄어들고 있다. 예, 그리고 요게 등수를 보니까 서울에서 십칠 위 정도, 그래서 중하위권 정도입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아, 노원구나 서초구, 성북구 이런 데는 지금 세대수도 줄어들고 있네요.
네, 최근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용산구는 도대체 일자리가 어떠냐, 용산구, 예, 일자리 보도록 하겠고요. 요게 이제 용산구 일자리고, 그래서 원이 빨간색이면 일자리가 늘어나는 거, 원이 파란색이면 일자리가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종로 같은 경우는 어때요? 예, 원도 큰데, 큰데 즉 일자리가 많은데 색깔이 파랗죠. 즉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것들 참고하시고, 근데 용산구는 어때요? 용산구는 여전히 일자리가 좀 늘고 있다. 근데 보시면 요 일자리 추이를 보면 늘다가 십구, 이십 년까지 늘다가 감소하다가 계속 감소하다가 이십일 년 유월 달에 바닥 찍고 살짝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늘긴 늘었지만 이게 뭐 그닥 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예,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쪽 노원구나, 예, 도봉구, 이쪽 강북구 요런 데는 지금 일자리가 있어요, 없어요? 일자리가 별로 없다. 즉 여기는 아파트밖에 없는 베드타운이다. 예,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 좀, 어, 이렇게 데이터로 좀 보셔야 되고요. 가장 많이 증가하는 데가 송파구, 그 다음에 뭐 강남 뭐 이런 데, 예, 아무래도 이제 강북 쪽보다는 강남 쪽이 일자리 좀 많이 증가하고 있고, 강북에서는 어디예요? 성동구, 성동구 혼자 일자리가 많이 증가하고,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어, 우리 아파트 가격에 영향을 또 미칠 가능성이 좀 있고요. 그래서 자, 일단, 일단은 조금 세대수와 인구수가 지금 용산에서 좀 줄어들고 있다. 근데 용산에 지금 새 아파트는 없다. 예, 그리고 가격의 추이는 상승폭이 지금 많이 줄어들고 있다. 그리고, 어, 이 실거래가 데이터인 한국부동산원 데이터로 보면, 예, 용산은 지금 매매가는 보시면 실거래가 데이터 위주인 한국부동산원 데이터를 보니까 매매가도 떨어지고 있죠. 그리고 전, 무엇보다 전세가가 떨어지고 있어요. 자, 이때 보세요. 예, 이천이십 년 초반에도 매매가가 떨어졌었거든요. 근데 이때는 전세가가 떨어졌어요? 안 떨어졌어요? 이때는 전세가가 안 떨어졌죠. 즉 실수요가 여전히 뒤를 받쳐주고 있는 상황인데 매매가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 년 초반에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이때는 상저하고 상반기는 별로지만 하반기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보다 이천이십일 년 상승이 훨씬 더 뜨거울 거다. 예, 그리고 그게 마지막 상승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제가 이야기를 했었고요. 자, 그래서 근데 지금보다 매매가와 전세가가 지금 둘 다 하락하고 있다. 전세가가 지금 이렇게 용산구에서 하락한 적이 있나요, 없나요? 없죠. 없잖아요. 예, 그래서 아, 지금, 어, 용산에 지금, 어, 조금 실거래가 위주로는 분위기가 안 좋아지고 있다. 근데 뭐 윤석열 우리 당선인이 용산에서 일을 하게 되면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는데 이것들이 사실 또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는 거죠. 세상의 모든 거는 또 일장일단이 있기 때문에 어, 이거에 따른 여러 가지 좀 이슈들이 이-, 있어서 한번 용산에 대한 구체적인 데이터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